마트에서 사온 피자입니다. 어, 이제 마감 세일 사십 퍼센트 굉장히 높은 할인율을 보이고 있어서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제 원가는 삼백 엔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백팔십 엔. 그러니까 그 이천 원이 안 되는 돈이에요. 음. 아무튼 음, 코브 치즈 피자라고 하네요. 아, 모르겠어요. 그냥 피자예요. 예. 음, 그냥 치즈 피자예요. 근데 뭔가 평소보다 치즈가 많습니다. 이제 다른 마트 피자도 여러 번 먹어봤는데 거의 치즈가 없다시피 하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그냥 치즈 원툴로 가는 건가 싶어요. 치즈가 많습니다. 대신 다른 게 없어요. 그냥 빵에 소스 바르고 치즈 올린 게 다예요. 음, 하지만 백팔십 엔이다. 데워보겠습니다. 렌지에 일 분 삼십 초간 돌려왔습니다. 오, 지금 치즈 향기가, 풍미가 확 올라와요. 어, 상당히 괜찮아요. 뭔가 피자야 피자한 느낌이 있습니다. 음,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아, 진짜 토핑이 없어요. 진짜 그 빵 위에 토마토 소스 바르고 그 위에 치즈를 올린 게 다예요. 뭐 나름 그렇기 때문에 치즈가 좀 많이 들어있다. 음, 음, 치즈 맛이 강해요. 음, 음, 이게 토마토 소스를 바른 것 같긴 한데 전혀 자기 주장이 없고 진짜 그냥 빵이랑 치즈만 맛나요. 음, 아, 나쁘지 않네. 이게 적당히 짭짤하거든요. 짭짤한 치즈피자다. 딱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음, 마감 세일 너무 좋죠. 음, 끝.